Hi 블링이들, 나는 이사야야. 예언자 일을 하고 있지.
콩아, 일로 와.
강아지도 자기 주인이 누군지 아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가 주인인지 알지도 못하는구나. 아, 하나님. 재판 잘 부탁하네. 아무렴, 난 자네 편이야. 저 그지를 당장 끌고 가. 뇌물 받고 엉터리 판결을 하는가 하면, 야, 제사 끝나고 포켓 풀고? 오케이, 가서 짜장면 go. 예배를 깃털보다도 가볍게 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 아, 하나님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져. 신실하던 곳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내가 이들의 불순물을 없앨 것이다. 그래서 다시 깨끗하게 만들 것이다. 블링이들, 이제는 진짜 메시아께서 오셔서 이 나라를 다스려 주셨으면 좋겠어. 남유다의 기둥이던 웃시야 왕도 죽었고 앗수르는 우리를 삼키려고 코앞까지 와 있고 정말 불안해. 어?
거룩, 거룩, 거룩하다. 왕이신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인데 입술이 더러운 사람들 틈에 끼어 살고 있는데 이 더러운 상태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뵙다니, 큰일 났다. 정말 큰일 났다.
이사야, 잠깐 따끔.
사람 살려! 뜨뜨뜨뜨뜨.
이제 네 죄악은 사라졌고 넌 깨끗한 사람이 되었단다.
이제 하나님을 배워도 안 죽겠지? 내가 누구를 보내면 좋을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세요. 너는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 말을 전해라. 하지만 아무도 깨닫지는 못할 거다. 이미 마음이 둔해질 대로 둔해졌거든. 마치 마취된 것처럼. 주님, 그런 사람들에게 저는 언제까지 예언해야 하나요? 남유다가 멸망하고 사람들이 노예로 잡혀갈 때까지 외치거라. 하나님, 예언의 끝이 너무 절망적이에요. 이사야야, 너무 절망하지 말아라. 산불이 나서 초토화된 곳이라도 남아있는 그루터기에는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남아있는 거룩한 사람들을 통해 새 일이 시작될 거야. 여러분, 앗수르, 바벨론, 블레셋, 모압, 이집트, 다메섹 등의 나라들은 머지않아 전쟁과 자연재해, 가뭄을 겪게 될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과 목숨을 잃게 될 거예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인 남유다를 괴롭혔기 때문이고 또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참 잘됐네. 그리고 우리 남유다도 곧 망하게 될 겁니다. 지금껏 하나님 앞에 너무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저거 위험 발언 아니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지 않은 죄, 불공평한 재판을 한 죄, 우상을 섬긴 죄, 입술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마음은 하나님에게 멀리 떠난 죄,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나라를 의지한 죄. 이대로 가다가는 하나님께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겁니다. 죄악에서 떠나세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왕이심을 인정하세요. 제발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사람이 너무 깨끗해도 못 써. 이사야, 세상 사는 법을 너무 모르는구먼. 그냥 무시해. 무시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발 들으세요. 블링이들, 아무도 듣지 않은 말을 계속 외치려니 너무 외롭다. 메시아는 언제 오실까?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영원한 왕, 그분이 오시게 되면 모든 것이 회복될 거야. 너희는 내 백성을 따뜻하게 위로하라. 이제 고통받던 때는 다 지나갔고 이스라엘은 지난 잘못들을 용서받았다. 너희는 하나님 오실 길을 준비하라. 이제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세상 역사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지금 바벨론은 매우 흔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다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큰 계획 중 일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거잖아요. 그런데 왜 다시 세우시려는 건지 납득이 안 돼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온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꿈꾸셨죠. 그걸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고 복을 주셨어요. 하지만 지난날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무시하며 살았고, 하나님은 죄로 더러워진 우리를 다시 깨끗한 민족으로 세우기 위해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잊어버리신 적이 없답니다. 그런데 바빌론은 여전히 이렇게나 화려한걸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은 곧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고 다른 나라의 어둠을 밝혀주는 빛으로 세우실 겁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통해서 새 일을 이루실까? 분명 이사야 선생님께서 어딘가에 남겨놓으셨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종 여기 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며 공의와 정직으로 판결을 내린다. 어쩌면 바벨론을 압박하고 있는 앗수르 왕 고레스를 말하는 게 아닐까? 더 읽어보자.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고통받는다. 그가 벌을 받았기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낫게 된다. 블링이들, 이런 존재가 우리 이스라엘을 해방시켜서 온 세상에 빛이 되게 하나 봐. 어쩌면 어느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민족 전체가 이런 하나님의 종이어야 하는 게 아닐까? 혹시 언젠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께서 바로 이런 모습이지는 않을까? 얼른 이 내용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해줘야겠어. 블링이들, 나 가볼게. 빠잉! 야, 나 오늘 예민하다. 건들지 마라. 너 지금 배고프지? 어떻게 알았어? 꼭 금식하는 날 그렇게 예민하더라. 유난히요. 혼자만 금식하나? 이 자식이?
저럴 거면 그냥 밥을 먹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억눌려 있는 사람을 자유롭게 해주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과 옷을 나눠주는 것일 텐데. 예언자님, 해방되어 고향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모든 게 회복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니 정의도 공의도 없는 게 바벨론 노예 시절 때랑 다를 바가 없네요. 결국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의와 공의를 바란다는 건 헛된 희망인 걸까요? 주님, 낙심한 사람들에게 제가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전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실 거예요. 비록 어제와 다를 게 없어 보이는 오늘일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 하루 살아갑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